오는 사월 개봉 예정인 영화 매란방의 홍보를 위해 장쯔이 씨와 여명 씨가 내한했습니다. 장쯔이 씨는 이천육 년 영화 야연 홍보차 내한한 이후 삼 년 만에 내한이고요. 여명 씨는 지난해 영화 연애의 황후로 한국을 찾은 지 일 년 만에 다시 방문했습니다. 이날 장쯔이 씨와 여명 씨는 따로 입국을 했는데요. 먼저 도착하게 된 장쯔이 씨를 반기기 위해 많은 팬들이 모였습니다.
아, 두근두근거려요. 설레이고.
아, 뭐 이쁘고 연기 잘하고.
게이샤의 추억이요.
와호장룡이요.
천구백구십육 년 데뷔의 영화 와호장룡과 게이샤의 추억으로 아시아를 넘어 세계적인 스타로 거듭난 장쯔이 씨.
너도 불어.
지난 이천삼 년에는 신은경 씨와 호흡을 맞춰 한국 영화 조폭마누라 투에도 출연하며 많은 한국 팬들을 확보했는데요. 한국에서의 뜨거운 인기를 증명하듯 팬들의 열렬한 환호 속에 드디어 장쯔이 씨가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청바지 차림에 선글라스를 낀 수수한 모습도 꽤 멋있죠? 팬들을 향해 간단한 인사를 마친 장쯔이 씨는 밀려드는 취재진을 뒤로하고 다음 일정을 위해 급히 공항을 빠져나갔습니다. 장쯔이 씨에 이어 내한한 또 한 명의 스타 여명 씨. 첨밀밀에서 애절한 사랑 연기와 무간도 쓰리에서 보여준 카리스마 넘치는 모습으로 국내 팬들에게 장쯔이 씨 못지않은 사랑을 받고 있는데요.
对不起，我是 警察，随便开 枪吧，只要我少一颗子弹。
천사몽에서는 배우 이나영 씨와 연기 호흡을 맞추기도 했죠. 오전에 입국한 장쯔이 씨와는 달리 여명 씨는 밤 아홉 시가 넘어서 도착을 했습니다. 늦은 시간에도 팬들의 열기 변함이 없네요. 팬들의 오랜 기다림 끝에 드디어 반가운 얼굴 여명 씨가 등장했습니다. 팬들의 정성에 여명 씨도 특유의 부드러운 미소로 화답을 했고요.
Hello.
이동하는 중에도 팬들을 위한 인사를 잊지 않죠? 차에 오르면서도 팬들과 취재진들에게 끝까지 매너 있는 모습을 보여준 여명 씨. 영화 속 모습도 멋있지만 이런 모습도 정말 멋있습니다.
리미, 我们爱你。
어, 유리유성이라는 영화를 너무 좋아해서 다섯 번 정도 극장에 가서 본 경험이 있거든요.
여명 사랑해요.
장쯔이 씨와 여명 씨는 삼 박 사 일간의 공식 활동을 마친 후 이십육 일 출국할 예정입니다.